꾸미 생각에 영화의 아버지인 뤼미에르 형제의 영화에 관한 생각은 이렇습니다. 영화는 현실의 단편들을 그대로 기록하는 것이다. 반면 꾸미 생각에 영화의 어머니 멜리에스의 영화에 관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영화란 변신의 기술이다. 멜리에스는 영화 속에서 실제 세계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환상적인 사건을 보여준 마술사의 제자였습니다. 뤼미에르가 사실적 사건을, 멜리에스가 연출된 사건을 촬영하는데 관심을 보이므로 영화를 보는 두 가지 시선이 등장한 것입니다. 따라서 영화의 프레임은 세계를 향한 창문인가 아니면 이미지로 가득 찬 공간인가라는 것으로 그 핵심은 현실과 이미지의 문제입니다. 현실을 믿는 감독과 이미지를 믿는 감독의 대결, 리얼리즘과 구성주의, 곧 형식주의의 대결, 롱 테이크와 시퀀스 쇼, 그리고 딥포커스를 통한 미장센과 몽타주의 대결, 결국 앙드레 바쟁과 세르게이 에이젠슈테인의 영화이론의 대결입니다. 잠시 영화사를 살펴볼까요? 연속보다는 불연속을, 연결보다는 대립과 충돌을, 인과적 진행보다는 급속한 단절과 비약을 강조하는 몽타주를 선호한 에이젠슈테인과 영화의 눈을 통해 인간 시지각의 좁은 시계가 영화 기계의 눈에 의해 확장될 수 있음을 강조한 베르토프는 영화의 이미지가 현실을 더 잘 반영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십 세기 영화 비평사에 있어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영화평론가이자 카이에 뒤 시네마의 공동 설립자인 앙드레 바쟁은 영화가 현실의 내용을 반영하는 것에는 찬성하지만 몽타주 기법은 반대합니다. 따라서 바쟁은 이렇게 말합니다. 몽타주를 강조하는 이론가들은 현실 세계의 무한한 가변성과 복잡성을 무시하고 몽타주를 통해서 관객에게 일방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이데올로기를 강요하는 경향이 있다. 곧 리얼리즘 및 작가주의 영화 이론을 펼칩니다. 따라서 바쟁은 로셀리니의 무방비 도시나 데시카의 자전거 도둑 등과 같은 이탈리아 네오리얼리즘 영화를 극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리얼리즘 영화가 기반하고 있는 영화의 투명성이라는 명제는 브레히트의 소격 효과를 영화에 적용하여 영화가 만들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부각시키고 영화라는 매체와 제작 과정 자체에 대한 자기 반영성을 보여준 만사형통을 만든 천구백육십 년대 프랑스 누벨 바그의 대표주자 장 뤽 고다르에 의해 무너집니다. 고다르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적인 영화는 정치적인 주제를 다루는데 그쳐서는 안 되며 영화 자체가 정치적으로 만들어져야 한다. 이렇게 관객을 현실로, 즉 영화가 만들어져 나온 바로 그 현실로 되돌아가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고다르를 습득한 세대들, 그러나 동시에 할리우드의 액션 영화와 텔레비전 광고와 만화, 뮤직비디오 등을 보면서 자란 이미지 세대들이 등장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를 풍미한 누벨 이마주, 곧 새로운 이미지 이야기입니다. 장자크 베네, 뤽 베송, 레오 카락스 등은 아주 기교적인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세트와 조명, 촬영 등의 매우 인공적인 방법과 장치를 동원하였으며 주로 실내에서 영화를 촬영하고 색채적인 화려함이나 인물의 내면을 중심으로 사건을 서술하였습니다. 환상적인 이미지의 부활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영화의 프레임은 꼼꼼한 미장센을 통한 사실적 사건들을 보여주는 세계를 향한 창문인가, 아니면 몽타주를 통한 새로운 이미지의 창조로 현실을 반영하는 환상적인 이미지로 채워지는 공간인가? 그 대답은 헤겔의 진리미학과 칸트의 형식미학의 영원한 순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근원적인 철학적 문제로 재현과 구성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을 어떻게 재현하고 구성하는가 하는, 결국 영화는 철학이고 현실이고 예술이자 우리의 삶입니다. 그리고 영화를 신학으로 읽게 되면 영화적 삶의 진실이 현실로도 구성되고 이미지로 구성된 영화가 삶의 현실 속에 재현되는 것을 동시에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